박수를 어떻게 쳐요?
우리는 탁구 동아리 세.
탁구
안녕하세요. 저는 탁구 시험환자 이정민입니다.
탁구를 열심히 해서 집중력을 키우겠습니다. 우리의 최종 목표 국장님을 이기자! 국장님, 우리의 목표를 막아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리 반장 임동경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보드게임 동아리이고 저를 포함한 6명의 인원이 있습니다. 저희 동아리의 목표는 건전한 청소년 문화를 만들고 공부에 지친 청소년들의 마음을 힐링해주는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보드게임 지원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우 키우기 동아리 신문키부터 대학까지입니다. 저희는 새우 키우기가 동아리 활동인데요. 신문키가 1cm까지밖에 안 자란다 하는데 저희는 20cm까지 키우는 게 목표입니다. 거룩한 청소년 문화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동아리는 몸도 만들고 생각도 만들고 종이접기로 많은 걸 만들 수 있는 만들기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사진 동아리입니다. 저희의 목표는 조리개와 셔터스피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전학교 로켓 동아리 1기입니다. 저희 로켓 동아리의 활동 목표는 7월달까지 300m 상공으로 멋지게 로켓을 날리는 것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부 동아리 부장 장진규입니다. 저희 방송부 동아리의 첫 번째 목표는 라디오 방송으로 여러분의 학교 생활을 즐겁게 만드는 것이고요. 두 번째 방송부 동아리의 목표는 거룩한 청소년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좋은 기도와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하나, 선생님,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하고 시작하는 거야. 하나, 둘.
안녕하세요. 달콤한 요리 조장의 이효원입니다. 우리 달콤한 요리 동아리의 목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요리를 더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를 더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교지편집부 동아리 반장 김나연입니다. 제2기 교지편집 동아리 목표는 1년에 한 번 교지 만들기, 방송부를 도와 다양한 분야의 대본 쓰기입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기타 동아리 단장 주윤상입니다. 제가 1기 기타 동아리 목표는 4주 동안 코드툰 마스터하기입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워, 벤, 저, 스! 1, 2, 3, 4. 안녕하세요. 저는 어벤져스 동아리 반장 비전학교 미문담당 허현서입니다. 2020년 어벤져스 목표는 worship 댄스를 통해 거룩한 청소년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벤져스는 Because of You 곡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시간을 선보일 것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